수포자 여러분, 여러분도 수학할 수 있습니다. 합! 안녕하세요, 수포자 여러분, 고등수학 마스터쌤 경입니다. 네, 어, 지금은 두 번째 영상이고요. 어, 저번 영상에서 인수분해를 풀고 있었었는데 지금도 이번 영상에서 계속해서 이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번 시간에는 그 이 번까지 풀었었고요. 그 다음에 쭉쭉 해서 이어나가 볼게요. 자, 삼 번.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칠 엑스와이 플러스 삼 와이 제곱이 있다고 봅시다. 그러면 일, 이가 있겠고 칠이 나오려면 여기 삼, 일을 하면 되겠다. 그럼 이, 삼, 육에 보시면 이, 삼, 육, 그 다음에 일, 일, 일이니까 칠 나오니까 칠 나오죠? 그럼 여기 x가 있을 거고 여기 y가 있겠네. 그러면 요거 그대로 이렇게 쭉 여기 이렇게 가로로 써주면 된다고 했죠? x 플러스 삼 와이에 이 엑스 플러스 y네. 이게 답이 되겠다. 지금 제가 속으로 암산해봤는데도 똑같은 결과가 나옵니다. 안과 밖의 곱을 해보면 삼이 육에 일 나오니까 칠 나오고 뒤에 두 개 곱하면 삼 와이 제곱 나오죠. 네, 어, 암산도 음, 충분히 계속해서 하다 보시면 그, 그렇게 어렵지 않고 이렇게 간단한 경우에는 음, 계속해서 잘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물론 점점 더 어려워진 부분도 있는데 저희는 어, 일단 수학에 대한 흥미와 그리고 포기하는 거를 어, 하지 않기 위해서 시작하는 거니까 그렇게 큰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그 다음에 사 번 계속해서 볼게요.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엑스와이의 마이너스 이 와이 제곱이에요. 자, 어, 합이 마이너스가 와야 돼. 그리고 자, 봅시다. 음, 이, 삼을 해볼까요? 물론 일, 육일 수도 있어요. 일, 육하고 일, 이 뭐 이렇게 조합해보면 돼. 이게 안 나올 것 같아서 자, 이, 일, 어, 이제 사, 일이 나와야 되니까 여기 이하고 여기 일을 써야 될 것 같아요. 그쵸? 그럼 여기 삼이고 사잖아. 근데 여기에 마이너스 일이 붙었으니까 여기 붙어야겠다. 그쵸? 그리고 y, y, x, x. 그럼 볼까요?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죠? 여긴 삼 엑스와이네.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엑스와이 나오네. 그쵸? 두 개 곱하면 여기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이 와이 제곱 나오고, 그럼 요거 그대로 써주면 된다고 했죠? 다음은 뭐다? 이 엑스 플러스 y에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암산도 동일하게 음, 나옴을 확인할 수 있고요. 어, 그 다음에 또 문제를 풀어볼게요.
종이를 넘겨서 풀어보겠습니다. 네, 지금 오늘도 날씨가 굉장히 덥네요. 그래서 지금 고삼 분들이나 고일 분들, 뭐 참 중학생 분들부터 해가지고 많이 덥고 힘드실 텐데, 우리가 더우면서도 공부를 천천히 그리고 꾸준하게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음, 저도 경험이 있지만 그렇게 엉덩이 오래 앉아있는 게 최고긴 하죠. 하지만 그 집중 시간도 중요하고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도 웬만하면 일 일에 하루씩 올리려고 하는데 아무래도 일도 하고 또 개인적인 다른 일도 있기 때문에 어, 영상을 매일 못 올릴 수도 있지만 그래도 밀린 만큼 또 보충해서 보강이 있기 때문에 어, 그만큼 저도 꾸준함을 잃지 않으려고 노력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계속해서 이어볼게요. 어, 다시 뭐 보기 문제긴 한데, 아, 유제라고 할까요? 유제. 음, 예제 아니고 유, 유제. 자, 이 엑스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예요. 자, 이제 조금씩 적응이 되시죠? 일, 이가 있고 이, 일이 있는데 삼이 나와야 되니까 플러스 삼이 나와야 돼. 그럼 여기 붙으면 안 되겠지. 여기 붙어야겠지. 음, 그러면 바로 계산해 볼게요. 이 엑스부터 쓸까? 뭐 상관없으니까요. 그럼 이 엑스 제곱 나오고, 음, 마이너스 일 엑스에 플러스 사 엑스 하면 이거 나오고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이 나온다. 그러면 암산까지 완벽하게 됐고, 자, 이 번 볼게요. 음, 이 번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십칠 엑스 플러스 십입니다. 볼게요. 일, 삼이 있었고, 음, 오, 이가 있겠네. 근데 삼, 오, 십오에 이 하면은 어, 십칠 나오겠다. 오, 이인데 지금 마이너스 십칠이네요. 여기 마이너스 둘 다 붙으면 어때요? 이렇게 x로 곱하면 마이너스 십오 나올 거고 마이너스 이 나오니까 마이너스 십칠 나오겠네. 그쵸? 만족해요. 그 다음에 음, 마이너스 오랑 마이너스 이 두 개 곱하면 어때요? 마이, 플러스 십 나오니까 됐습니다. 자, 그러면 답은 엑스 마이너스 오, 삼 엑스 마이너스 이다. 이게 곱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삼 번 볼까요? 삼 번. 삼 번 보면 음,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십일 엑스와이 플러스 십이 와이 제곱이에요. 어, 일, 이가 있겠고 어떻게 될까? 음, 삼, 사, 사, 삼, 사, 이, 팔에 삼. 어, 이거 되겠네. 사, 삼. 어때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러면 이 마이너스 사는 마이너스 팔, 일 마이너스 삼 곱하면 마이너스 삼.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십일 나오네. 그리고 두 개 곱하면 십이 와이제곱 나오고요. 이게 x가 있고 y가 있다고 했죠? 그럼 그대로 가면 x 마이너스 사 와이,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가 되겠네요. 네, 카메라 잠깐 흔들렸네요.
어, 그 다음에 뭐 어때요? 그렇게 큰 문제 없으시죠? 계속해서 문제를 풀어볼 건데 음, 이번엔 조금 약간 변형된 문제를 풀어볼게요. 변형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어, 사 번이라고 할까요? 음, 아니요. 이거는 뭐 다시 일 번이라고 할게요. 조금 복잡한 문제이기 때문에. 팔 엑스 세제곱 플러스 이십칠 와이 세제곱을 봅시다. 지금 봤을 때 세제곱 플러스 세제곱 꼴이 있죠? 그리고 팔은 뭐의 세제곱이죠? 이의 세제곱이고 이십칠은 뭐의 세제곱이죠? 삼의 세제곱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어떤 식으로 나타내는 거냐면 이렇게 나타내는 거예요. 이엑스의 세제곱 삼 와이의 세제곱 나타내는 거지. 그쵸? 그러면 이게 어, 공식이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이잖아요. 였잖아요. 그럼 이건 뭐였죠? 여기에 써드릴게요. a 플러스 b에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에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됩니다. 이 플러스랑 여기 마이너스는 부호가 반대여야 됩니다. 만약 여기가 마이너스면요, 뒤에, 뒤엔 플러스여야 됩니다. 이해 가셨죠? 여기가 마이너스면 여긴 플러스다. 네. 그러면 이거는 어쨌든 이런 꼴이랑 똑같잖아. 그러면 어떻게 나타낼 수 있다? 이 공식 그대로 대입하면 이엑스 플러스 삼 와이를 앞에 써주고 이거 바로 갈게요. 이거 제곱하면 사 엑스 제곱이죠? 그 다음에 이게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두 개 곱하면 육 엑스와이가 되고 플러스 삼 와이의 제곱은 구 와이의 제곱이 되겠다. 네, 이렇게 풀면 되겠습니다. 자, 이 번을 볼게요. 이 번 보면은 x의 육 승 마이너스 y의 육 승이에요. 이거는 일단 합차가 있을 수 있고, 네, 합차가 있어요. 일단 이걸 보시면 쭉 볼까? 이거는 일단 마이너스인데 지금 일단 삼승꼴이 아니잖아. 그쵸? 여기에 적용을 할 수가 없어요. 이건 육 승이니까. 이건 저는 일단 마이너스가 돼 있고 육이 돼 있기 때문에 바로 여기서 합차를 생각을 해야 됩니다. 어때요? 이게 합차가 되면은 이거 각, 자, 제가 뭐라고 했어요? A 플러스 B랑 A 마이너스 B의 곱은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었잖아. 근데 이게 삼 승이었던 거지. 그러면 이거 두 개 곱하면 이, 이 공식을 거꾸로 하면 어, 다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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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이렇게 되는 거지. 엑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와이 삼의 제곱. 그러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해 가셨죠? 그럼 일단 어, 되게 지금 공식이 많이 쓰이네요. 음. 자, 이거 삼 승짜리도 플러스 있고 삼 승짜리 마이너스가 있어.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풀어주는 거예요. 일단 앞에 거 먼저 해볼까요? 이 공식에 의하면 x 플러스 y 써주고 x제곱 마이너스 엑스와이에 플러스 y제곱이 있어요. 그 다음에 요거 곱하기 이어서 그대로 가는 거죠. x 마이너스 y 뒤에 부호만 반대로 바꿔주면 되겠죠? 답은 이 네 개의 곱이죠. 이 네 개의 곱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지금 보면요. 음, 일단 또 영상에서 이 십 분 정도가 됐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더 끊어주고, 그리고 지금 이건 두 번째 영상이니까 세 번째 영상에서 계속해서 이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잘 따라와 주고 계시고, 음, 다음 영상에서 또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을 올릴 때까지 여러분 복습해 주시고 각자 갖고 계신 교과서나 참고서 참고해서 계속 풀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